넘치는 관계성들이 또 기대가 되는데 조금 전에 정성일 씨를 처음 봤을 때 만화에서 나온 해사한 느낌이었다고 했는데 주종혁 씨를 처음 봤을 때는 어땠나요?
네네. 맞아요. 네. 저는 종혁 씨 처음 보고 또 놀란 게 연기 잘하는 어린 배우, 제 입장에서 애긴 줄 알았어요. 근데 일단 키가 굉장히 크고 음성이 너무 완성도가 있잖아요.
그죠. 지하 안반수 같은 음성이죠.
음성이 너무 좋잖아요.
예.
딕션도 좋고.
맞습니다.
그래서 처음에는 애긴데 막 어른같이 느껴지는 게 있었어요. 근데 연기를 하고 깜짝 놀란 건 정말 종혁 씨는 너무 선하고 순수하거든요. 근데 연기할 때는 경험치도 적고 아직 나이도 어린데 어떻게 이렇게 진짜를 제대로 해서 사람들한테 느끼게 해주는 이 힘이 있을까? 그러니까 정말 성실한 실력파예요. 여러분들 정말 저희 작품에서 이 두 분의 연기 기대하셔도 됩니다. 네.
아, 김혜수 씨가 보증하는 두 분의 연기 기대감이 높아지는 가운데 자, 마지막 강기호 캐릭터 우리 주종혁 씨 만나볼까요?
보증합니다.